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같은 정도의 눈높이를 만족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많이 참고는 했습니다. 근데 다만 저희가 목표로 했던 영화는 사실 캐리비안의 해적보다는 인디아나 존스나 레이더스 같은 조금 더 활력이 있고 좀 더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는 그런 영화였고요. 캐리비안의 해적하고는 이제 내용적으로는 조금 다르고 또 제가 그런 걸로 구설수에도 올랐었는데 <laughs> 캐리비안 해적보다 해적이 더 재밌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이제 악성 댓글도 많이 달리긴 했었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정말 캐리비안 해적이 별로 재미가 없었거든요. 개인적으로 좀 재미가 없었고 또 여러 편의 영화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제 그 중에 한 편, 한두 편 정도는 재밌게 봤는데요. 이제 좀 후반 편으로 갈수록 좀 재미가 없었는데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다양한 재미를 보여드리고 바다뿐만이 아니라 육지나 산에서 벌어지는 그런 다양한 재미를 보여드리는 것이 캐리비안의 해적과 차별화되는 게 아닌가 해서 저희가 벽란도 추격신 같은 경우도 상당히 시나리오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해서 좀 더 큰 씬으로 만들어 촬영을 했습니다.
그 감독님의 망언 사건은 <laughs> 저도 기억이 나는데 사실 이게 기자시사회 끝나고 나온 거라서 사실 그 악성 댓글을 다신 분들도 영화를 보고서 아마 다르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캐리비안 해적을 계속 물고 늘어질 수밖에 없는데 김남길 씨는 어쨌든 이거의 주연을 맡게 되면서 사실 또 조니 뎁과의 승부도 이렇게 숙명 아니었겠습니까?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네, 뭐 주위에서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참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 비교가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해양에 관련된 이제 블록버스터다 보니까 비교가 많이 되긴 하는데 아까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사실은 참고를 많이 하다가 감독님도 그 얘기를 하셨어요. 캐리비안 해적의 조니 뎁은 잊어버려라 라고 얘기를 하셔서 어떻게 보면 조니 뎁이 갖고 있는 유쾌함들은 조금 가져가지만 우리나라, 그러니까 감독님이 개인적으로 캐리비안 해적이 재미가 없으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아마 정서적인 문제나 그 개인적인 차가 있기도 하겠지만 가장 큰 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정서적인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나 아시아 분들한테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의협심과 그런 부분들을 좀 넣어서 다른 캐릭터를 좀 창조하는 게 좋겠다라고 감독님이 캐릭터를 좀 잡아주셨고 뭐 사실은 비교되는 것 자체가 영광이긴 하나 <laughs> 네, 아니, 뭐 저도 개인적으로 조니 뎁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김남길 씨는 사실 이렇게 코믹 연기를 자주 하시는 분이 아닌데 이렇게 본격적으로 코믹 연기, 그러니까 사실 뭐 코믹 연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지 코미디에 녹아드는 건데 좀 이렇게 처음엔 어색하지 않으셨나요?
아니, 저는 여러 코미디 대가이신 선배님들이 많이 나오시고 또 그 선배님들이 많이 이끌어 주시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뭔가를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선배님들이 하시는 거에 그냥 편안하게 진짜로 그냥 저는 묻어간 것뿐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또 촬영하면서 배우들끼리 호흡도 좋았고 그런 부분들이 화면에 잘 녹아내서 또 감독님이 그걸 잘 담아주셨고 그래서 재밌게 나온 것 같아요. 뭐 제가 개인적으로 뭐 성향이 기본적으로 어두운 성향들의 연기를 많이 해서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린 건 사실인데, 사실은 개인적인 제 성향은 그런 모습보다는 해적의 장사정과 좀 비슷한 면이 있어서 좀 더 편했던 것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잘 어우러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 들어오기 전에 직전에 밖에서 야외 무대 인사를 했는데 김남길 씨 못지않게 큰 박수를 받은 분이 김원해 씨이십니다. 이게 올 여름 시장을 생각해보면 김원해 씨 명량에도 나오셨고 해적에 나오셔서 2,600만을 달성하셨고요. 타짜 신의 손까지 치면 2,900만, 이제 3,000만을 목전에 두고 계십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 뭐 소감까지는 아니고 그냥 저 사실 요 영화 개봉하기 직전까지는 25년간 철저하게 무명이었고요. 뭐 가정에선 거의 무능에 가까운 쓰레기였습니다. 어떻게 한 달 사이에 갑자기 3천만 배우라는 타이틀을 얻게 됐는데 뭐 그냥 감사드리죠. 뭐 감사하고 예. 영화 재밌으시죠? 이런 영화에 참여하게 해주신 이석훈 감독님께 감사드립니다. 이거 시상 소감 같아요. 또 좋은 주인공 만나가지고 예, 즐겁게 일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뭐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김원해 씨가 뭐 그 쟁쟁한 뭐 유해진, 박철민 이런 배우들하고도 전혀 밀리지 않았던 게 그렇게 쌓아올린 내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강종익 슈퍼바이저님한테 여쭙겠는데요. 이 영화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또 하나의 주인공이 고래이고 또 그 벽란도 씬에서 엄청난 그 CG가 들어간 작업들을 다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웠던 CG 작업은 무엇이었나요?
당연히 예, 고래가 제일 어려웠고요. <laughs> 처음에 감독님하고 이제 이 영화를 어떻게 영상으로 표현하느냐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고래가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표정이 없고 뭐 딱히 관객들한테 어떤 자기 행동을 설명할 만한 뭐 이렇게 몸짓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거를 여러 주인공들 못지않게 되게 중요한 나름의 감정을 전달하는 어찌 보면 이제 배우의 역할인데 눈빛 하나만으로도 사실 이제 어미고래가 하고자 하는 상황 혹은 지느러미 손짓 하나만으로도 어미고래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이제 모성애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서 수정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제 고래가 진짜처럼 보여야 사실은 관객들도 고래가 하는 행동에 어떤 감정을 느끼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살아있는 생물이라는 게 원래 어려운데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밍밍도 많이.
밍밍, 그 미스터고에 나왔던 고릴라가 잠깐 카메오로 출연.
미스터고의 고릴라도 맞죠? 네, 동물 조련사 하신 거죠, 이렇게. 예, 이제 여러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 먼저 감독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영화 촬영 들어가시면 지금은 굉장히 순한 양처럼 생기셨는데 촬영에 들어가시면 호랑이로 돌변을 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호랑이?
네, 180도로 바뀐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laughs>
혹시 그 모습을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바뀐다고 생각 안 하는데 <laughs> 지금보다는 조금 목소리가 커지는 정도?
주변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 정도지 특별하게 달라지고.
그리고 옆에 김남길 씨가 그 촬영 도중에 첫 촬영 도중에 낙마했잖아요.
예. 예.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그때 저희가 참 다시 기억하기 싫은 순간인데, 저희가 첫 크랭크인을 산 정상에서 그 영화 보시면 산 정상을 산적들이 막 달리는 장면을 첫날 촬영을 했어요. 근데 그날 그 산적단 중에 가장 거구인 배우가 탈진을 해서 119 소방 헬기가 와서 사람을 실어 갔거든요. 도저히 혼자서는 내려갈 수가 없고 저희도 그분을 부축해드리기가 힘들 정도의 거구였기 때문에 둘째 날도 남길 씨가 또 산에서 막 도망다니는 장면 찍다가 체하셨던가 뭐 해가지고 또 탈진이 와가지고 119 그 앰뷸런스가 또 왔었던 뭐 그런 거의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저희가 그 액션 장면을 찍기 위해서 이제 촬영을 하다가 위화도에서 마지막에 이제 말을 타고 위화도를 떠나는 장면을 촬영하려고 말을 탄 그 순간에 바로 이제 낙마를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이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어서 정확하게 어떻게 해서 어떤 상황으로 다쳤는지를 잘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상황이 굉장하게 이제 심각하게 느껴졌었고 실제로도 상황이 심각했었고요. 그래서 일단 움직이지 못한 상태로 비 오는 씬이었기 때문에 바닥은 다 물로 젖어 있는 상황에서 누워서 움직이지 못하고 앰뷸런스를 불렀는데 그게 한 20, 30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졌었고, 근데 기억나는 건 그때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남길 씨가 농담을 했었다는 거예요. <laughs> 누워서 본인이 자기는 이 정도로 쓰러질 사람이 아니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을 안심시켜줬던 그 순간이 기억납니다.
당사자의 심경을 한번 들어보죠.
돈 받은 게 있어서 <laughs> 쓰러질 수가 없었어요. 위약금이 몇 배여서. 아니 뭐 그때는 사실은 뭐 촬영을 하다 보면 다치는 경우도 많고 뭐 사실은 다치는 거는 배우가 부주의해서 다치는 게 가장 크기도 해요. 근데 결과적으로 주인공이 극을 끌고 가는 데 있어서 몸을 다치거나 그랬을 때 여러 스태프들이나 여러 배우들 그리고 감독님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까지 뭐 개인적으로는 뭐 저도 사실은 좀 두려운 게 있었는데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혜진이 형이 굉장히 옆에서 원해 형도 장난을 많이 쳤어요. 뭐 감각이 있는지 발가락을 움직여 보라는 둥, 뭐 장가는 갈 수 있겠냐는 둥, 뭐 이런 장난을 치셔서 같이 편안하게 더 앰뷸런스 치료할 때도 그냥 마음 편하게 갔던 것 같고, 그 다음부터도 또 배우인데 제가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감독님도 그렇고 사실은 잘 모르는 촬영에 대해서 좀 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그 전에 신경을 안 쓰셨다는 것보다는 그 이후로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셨던 것 같아요. 저한테뿐만이 아니라 배우들이나 스태프들이, 왜냐하면 촬영하다 보면은 위험한 씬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스태프들 배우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촬영을 좀 많이 조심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네, 부산에 사는 민미경이라고 하고요. 네, 먼저 860만 지금 흥행하고 있는데 축하드리고요. 잠깐만 죄송하지만 이거 네, 김남길 씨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건 제가 전하는 게 아니고요. 저 무명의 그 팬이 전해드리는 거고요. 860만을 축하하는 의미로 손수 만들어서 파일을 전해주라고 제가 부탁을 받아서 전해드리는 겁니다. 사실은 제가 밝히면 웃기겠지만 김남길 씨 팬이고요. 그래서 제가 김남길 씨 때문에 처음으로 지금 해적에 보조 출연을 했거든요. 창원에서.